여기는 전라남도 목포, 그곳에 위치한 작은 항구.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 한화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성표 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과장님.
<laughs> 이곳에서 뵈니 반갑습니다, 대리님.
오랜만입니다, 과장님. <laughs>
<laughs> 아, 안경 좀 한번 닦으시고.
아, 예, 예.
<laughs> 네.
안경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오늘 많이 닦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목포에는 어떤 일로?
오늘 해피선샤인 캠페인이라는 저희 사회공헌 활동을 촬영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굉장한 책임감과 막중함이 있어가지고 긴장되고 또 설레는 마음도 있습니다.
네. 일단 어떤 건지 저도 가면서 일단 듣기로 하고 가보도록 하시죠.
아, 예, 가시죠.
이쪽으로 가시죠. 네.
촬영이 이렇게 떨리는 건지 정말 몰랐습니다. 목포에서 20여 분 남짓 떨어진 무안으로 가는 길입니다. 해피선샤인 캠페인에 대해 소개드리자면 2011년부터 이어진 해피선샤인 캠페인은 전국 사회복지시설을 대상으로 태양광 발전 설비를 무상 지원하는 한화의 대표적인 친환경 사회공헌 프로그램입니다. 10년간 전국 320개 시설에 2187kW 규모의 발전 설비가 지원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찾아간 곳은 전남 무안에 위치한 소전원이라는 아동복지시설입니다. 1951년에 창설된 이곳은 한국전쟁 당시 전쟁 고아를 보호하기 위한 목적으로 세워졌고, 현재는 약 40명의 아이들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어느새 소전원에 도착했습니다. 안경에 습기 찬지도 모르고 정말 긴장했던 모양입니다. 이른 시간이라 아무도 안 계실까 걱정했는데 사무국장님께서 반갑게 맞이해 주셨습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예.
해피선샤인 현장은 저도 처음 나오는 거라 일단 간략하게 이 캠페인에 대한 소개도 짧게 드리고 소전원에 대한 이야기도 듣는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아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이제 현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짧은 대화를 마치고 봉사단 조끼도 챙겨 입고 현장으로 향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아유, 아, 예. 명절 잘 쉬셨습니까? 예. <laughs>
저희가 오늘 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자료를 뽑아왔거든요.
아, 예, 예. 감사합니다.
기초랑 구조물 작업을 먼저 진행할 거고요.
예, 예.
모듈 설치하고 모듈 배선을 하고 바로 인버터 설치로 진행되는 일정을 잡고 있어요.
아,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짐이라도 좀 나를까 싶었는데 행여 전문가분들의 작업에 방해가 될까 하여 함부로 나설 수 없었습니다. 오전 중에는 철골 기본 공사가 진행됐는데요. 이렇게 보니 엄청 쉬워 보여도 그리 간단치만은 않은 작업입니다.
철골 공사가 마무리될 즈음 저는 잠시 옆에 있는 강의장으로 향했습니다. 이곳엔 몇 명의 아이들이 수업을 받고 있었는데요. 오늘 진행되는 수업은 친환경 에너지와 관련된 교육입니다. 저희가 태양광 설비만 지원하는 건 아닙니다. 아이들을 대상으로 환경에 대한 중요성과 태양광 에너지를 알리고자 태양광 자동차 만들기 키트를 활용한 교육도 실시하고 있는데요. 저도 은근슬쩍 아이들과 만들기에 참여해 보았습니다. 사실 도와만 주려고 했던 건데 제가 더 열심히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재밌더라고요. 아이들과 즐겁게 자동차를 다 만들고 마침 햇살이 너무 좋아 밖에 나가 실제 자동차 경주를 해보았는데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목소리를 들으니 저도 기분이 참 좋았습니다. 태양광만으로 가는 자동차를 만들어 본 아이들에게 좋은 추억이 되길 바라봅니다. 점심을 먹고 다시 찾은 현장. 현장에서는 태양광 패널을 올리는 작업이 한창이었습니다. 앙상해 보였던 구조물에 태양광 패널이 하나 둘 올라가고 문득 이 정도면 발전량이 얼마나 될까 궁금해졌습니다.
저희가 3kW 기준에서 한 달에 발전량이 약 300 정도 발전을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네. 예, 예.
300kW인데 6kW, 6.4kW 같은 경우에는 100에서 700 사이 정도 발전을 하실 텐데 가정용에서 설치하기에는 생각보다 큰 용량이에요.
네네.
그래서 주로 기관에 6kW 이상급들은 기관에 설치해 주는 게 가장
패널 설치가 마무리되고 다음엔 배선 작업과 함께 인버터가 설치됩니다. 오늘은 배선 작업까지만 마무리하고 내일 최종 마무리 작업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하루라는 시간이 진짜 짧게 느껴졌습니다. 아침에 인사 나누지 못한 원장 선생님께서 찾아주셨습니다.
아니, 연락을 미리 주셨으면 제가 좀 꽃단장을 하고 오는 건데.
아유, 아유.
하루 종일 이거 수고가 많으시다 했죠.
이 아이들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주셔도 됩니다. <laughs>
사실 이런 식으로 전달드리려고 했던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 주변에서 하도 사진을 찍는 바람에 세상 어색한 인증사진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하루가 마무리됐습니다.
드디어 끝났습니다, 대리님.
아, 고생하셨습니다. 예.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오늘 하루 춥고 배고픈 하루였지만 마음은 참 따뜻한 하루였습니다. 좋아하시는 모습 보니까 제가 자랑스럽고 오히려 제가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제가 시간이 닿는 한은 꼭 현장에 가보고 좋아하시는 모습 보면 기분 좋지 않습니까? 그런 거 많이 느껴보려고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고생하셨고.
아유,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감독님도 고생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도 햇살 나눔 원정대의 여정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